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안녕. 이제 출근 준비 대충 했어요. 나가기 전에 가글하고 가방 챙겨가지고 이제 나가려고 해요. 짠! 요건 제가 요새 쓰고 있는 리브러쉬 가글. 상쾌. 가방을 챙겨볼까요? 요거는 예전에 변호사회에서 준 가방인데 요새는 잘 안 들고 노트북 들고 다닐 때 여기 넣어서 <laughs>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기록 봉투랑 그리고 이건 제 명함 케이스인데 이번에 명함이 새로 나왔어요. 짜잔! <laughs> 예쁘죠? 블랙에 골드가 진리. 그리고 요새는 꼭 들고 다니는 저의 필수템 가글도 가방에 쏙 넣어서 이제 출발을 해볼게요. 좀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빨리 출발 go go.
Come on now, who do you, who do you, who do you, who do you think you are? Possibly.
오, 바람 많이 분다. 오! <laughs> 땅이 흔들리는 띠. 말이다.
Strawberries and something more. Ooh yeah, I want it all.
한국조선해양투자재연구원의 위원회 외부위원으로 지금 업무 시작했다. 업무 끝났다. 바람이 엄청 부네요. 이제 위원회 활동 끝나고 다시 이제 돌아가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 이제 외부 전문위원으로서 평가를 하는 업무였거든요. 원래는 한 2시간이면 끝나는데 지금 조금 길어져서 거의 한 3시간 정도? <laughs> 영도까지 온 김에 여기 학교도 있고요. 그래서 구경 좀 하고 가려고 했는데 <laughs> 그 와중에 답변서가 들어와가지고 바로 들어가 봐야 돼요. 좀 놀고 가고 싶었는데 저기 봐요. 바다 보이세요? 바다 안 보이시나? 저기 끝에 바다가 있는데 저기가 한국해양대학교. 여기도 처음 와봤어요. 아, 놀러 가고 싶은데 눈으로 그냥 바다를 <laughs> 보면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안녕. 오늘 날씨 너무 맑죠? 이렇게 맑은데. 안녕. 이제 집에 와서 바로 씻고 왔어요. <laughs> 너무 자연인이다. 원래 서면 들어오면은 바로바로 적어서 내진 않는데요. 웬만하면 좀 삘이 꽂혔을 때 <laughs> 그래서 되는 데까지 일단 일을 하고 오늘 너무 피곤해서 좀 자야겠어요. 어휴, 피곤해서 안 되겠어. 바로 좀 자려고요. 제가 요새 자기 직전에도 꼭 요 가글을 챙겨서 하고 있어요. 요새 항상 마스크를 쓰고 있다 보니까요. 옛날보다 구강 청결에 오히려 더 신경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제품은요, 리브러쉬 농축 가글액인데요. 제가 이거 협찬을 받아서 2달 동안 실제로 찐으로 사용을 하고 정말 <laughs> 만족을 한 제품이에요. 제가 예전부터 가글 사용하는 걸 좀 좋아하기는 했어요. <laughs> 근데 정말 입냄새 제거에 되게 효과적인 것 같아요. 여기 회사 대표님이 치과 의사인데요. 이제 이 제품을 만들게 된 계기가 실제로 본인의 입냄새가 굉장히 심하셔서 <laughs> 입냄새에 특화된 그런 농축 가글액을 만든 거라고 해요. 저는 보통 가글을 아침에 막 일어났을 때 일어나자마자 바로 한번 하고요. 지금처럼 자기 직전에 한번 필수로 또 하고요. 그 다음에 일하는 사이사이에 좀 간간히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제가 이걸 2달 동안 사용을 하면서 정말 좋았던 점 중에 하나가 되게 조그만한 거? 가글인데 엄청 조그만하고 되게 휴대하기 편해요. 이게 지금 너무 앞에다 대서 커 보이는데 <laughs> 실제로는 이렇게 조그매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상담을 하거나 아니면 사람을 만날 때 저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서도 웬만하면은 입냄새가 마스크를 못 뚫고 <laughs> 나오게 좀 가글을 사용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한테는 휴대성이 그만큼 좀 중요했는데요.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기 되게 편했다, 이런 점이 우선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이거 제가 사용하면서 진짜 여러 가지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거 협찬받은 거 다 쓰면은 더 사서 쓸 건데요. 제가 그 정도로 되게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뭐냐면요. 이게 농축액이라서 물에 희석을 해서 쓰는 건데 그 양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펌핑도 그냥 이렇게 한 번, 그다음에 약간 한 번 반, 한 번, 두 번 이렇게 정도로 하면은 충분하더라고요. 물에 아주 조금 희석해서 요 정도 이렇게 해서 하면은 딱 양이 적당하더라고요. 아무래도 기존 가글들은 조금 얼얼하고 조금 화한 느낌이 좀 셌었어요. 근데 이거는 개인 구강 상태에 맞게 그때그때 양을 조절해서 사용을 할 수 있었던 점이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이렇게 희석해서 이렇게 탁 털어놓고 이렇게 하면은 잘 준비가 완전히 끝나요. 안녕. 저는 이제 자러 침실에 들어왔어요. 요새 정말로 몸과 마음이 조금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 인스타고 유튜브고 자주 좀 못 올리는 것 같아요. 그쵸? 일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면서 제가 이제 조금 힘에 부치는 것 같아요. 제가 올해 초에 다짐한 그 영상에서 일을 좀 줄이겠다라고 다짐을 했는데 역시나 이루지 못했고요. <laughs> 거의 이렇게 목에 차오를 정도로 그렇게 좀 해내고 있는 중인 것 같아서요. 뭔가 조금 더 여유를 가지면서 또 일도 잘 할 수 있는 그런 균형점을 계속해서 찾아 나가야겠다라고 요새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가제분들이 영상 좀 자주 올려달라고 요청을 많이 해주시는데 이렇게 몸과 마음이 좀 더 건강한 상태로 해서 영상도 좀 즐기면서 잘 찍고 여러분들한테 자주 이렇게 좀 소식을 전할 수 있게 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럴 수 있도록 일단 저 자신부터 좀 많이 여러 가지로 가다듬고 내실을 좀 이렇게 탄탄히 잘 쌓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정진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각자의 인생에서 지금 열심히 다들 살아가고 계실 텐데 힘내시고 저와 그다음에 우리 가제분들 서로에게 조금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그만해야겠다. 안녕! <laughs>